후배들이 궁금한 건 결국 그거 같아요. 그래서 너는 얼마나 벌었어? 너는 얼마나? 2015년도에 강남의 아파트를 샀고, 2017년도에 강북에 있는 건물 하나 샀고, 제가 2020년도에 39이었거든요. 그때 강남에 있는 건물을 샀습니다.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네, 진실의 방으로 방장 김주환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된 이유는 사실 제가 그 빌딩 중개 컨설턴트로 일한 지 벌써 15년 차가 됐는데, 사실 일이 너무 재밌어서 하긴 하는데 이게 15년 정도 되니까 뭔가 새로운 뭔가 도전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지금 안 하면 이제 앞으로 영원히 못하겠다, 뭐 그런 생각도 있었고요. 그리고 후배들이나 이렇게 고객들한테 솔직한 얘기, 솔직한 조언 해주는 걸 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컨텐츠에 담고 싶었고, 이 안에서 인생과 그리고 뭐 빌딩 투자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좀 솔직한 얘기들을 좀 하고 싶어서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자랑스러운 얘기는 아니지만 고등학교 때 사실 학교를 잘 못 갔어요. 그때는 유혹이 너무 많아서 출석 일수가 좀 모자랐었는데, 우리 담임 선생님 너무 잘 만나서 그 졸업을 하게 됐고, 그러고 나서 이제 지방에 있는 전문대 들어가게 됐는데 너무 자율적이고 사실 제가 공부에 뜻이 없었어갖고 OT랑 MT만 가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군대 가기 전까지 한 몇 년간 방황했었죠. 그리고 23살 11월에 군대를 갔는데 다른 친구들, 제 친구들 거의 전역할 때쯤 군대를 갔는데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 뭐 부잣집 아들도 있고, 그리고 진짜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 다니다가 이제 휴학하고 온 애들도 있고, 뭐 운동을 너무 잘하는 애들도 있고, 막 되게 다양한데 딱 거기서 느꼈죠. 아, 진짜 세상이 넓구나. 예, 그러면서 뭔가 처음으로 군대에서 규칙적인 생활을 좀 하면서 책도 읽고 일기도 쓰면서 약간 그때 좀 어른이 된 느낌 받았습니다. 처음에 서울 올라왔을 때 그 부동산 일을 하고 싶어서 그 1층 부동산도 면접 봤었고, 그리고 저희가 주로 얘기하는 땅을 이렇게 크게 사서 잘라서 비싸게 파는 기획부동산 면접도 봤었는데, 그러니까 기획부동산 같은 경우 월급을 많이 주긴 하는데 거기서는 저같이 지방에서 올라온 초짜를 받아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지인 영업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한테 눈탱이 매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하는 건데, 거기 대표님 면접 보면서 그러더라고요. 지방에서 막 올라왔다 보니까 어차피 제가 못할 거 아니까 월급 주기가 좀 아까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가 할 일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돌려보내더라고요.
1층 부동산에서 자격증 있는 여자 실장님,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좋아하지 저같이 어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 뭐 살갑지도 않고 그리고 일도 가르쳐야 되는데 번거롭죠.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만났던 회사가 지금 원빌딩이고 지금도 원빌딩 다니고 있고 15년차 됐는데 지금 현재 대표를 맡고 있고요. 저는 단 한 번도 일을 선택한 걸 후회하고 있지 않습니다. 후배들이 궁금한 건 결국 그거 같아요. 그래서 너는 얼마나 벌었어? 너는 얼마나? 뭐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2008년도에 입사했고 2015년도에 강남의 아파트를 샀고, 그리고 2017년도에 강북에 있는 건물 하나 샀고, 2020년도, 그 마흔이 되기 전에, 제가 2020년도에 39이었거든요. 그때 강남에 있는 건물을 샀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좋은 점은 제가 돈을 열심히 벌어서 저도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는 거, 그런 게 좋은 일 같아요. 저희 직원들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더 열심히 안 해도 되지 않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돈을 버는 것도 좋지만 제가 계속 뭔가 플레이어로서 일을 한다는 거 자체가 너무 즐겁고 행복해서 계속 지금 뭐 회사 대표 맡고 있지만 제 영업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후배들하고 경쟁하는 것도 좋고 좋아요. 그래서 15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만났던 자산가 분들, 너무 좋으신 분들, 그리고 너무 깨어있는 후배들 하고 얘기하면서 그동안 생겼던 가치관하고 겪었었던 모든 일들을 좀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들 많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